연예계의 생생한 현장에서 생긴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 궁금스타그램입니다. 이번 주는 청룡영화상 시상식을 사로잡은 대세 스타들을 만나고 왔다고 하는데요. 이 직접 올해 최고의 대세 스타를 확인했습니다. 장원 씨와 함께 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스타그램의 엠씨 장원입니다. 네, 이번 주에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청룡영화상 시상식이 열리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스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궁금스타그램! 스타들이 총출동하는 시상식 현장에 궁금스타그램이 빠질 수 없죠. 제삼십육 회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현장을 찾았는데요. 청룡영화상 레드카펫에서 궁금스타그램이 할 일은 뭐다? 청룡영화상 대세지수를 확인하라! 대세지수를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자, 바로 이겁니다. 짜잔! 자, 이게 바로 뭐냐? 데시벨 측정기입니다. 과연 어떤 스타분을 향한 환호성이 가장 큰지 이 데시벨 측정기를 이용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예, 예. 하겠습니다.
레드카펫에는 스타만 있는 게 아니죠. 레드카펫을 찾은 수많은 취재진들과 팬들, 이들의 환호가 커질수록 스타의 인기가 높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궁금스타그램에서는 데시벨 측정기로 스타의 대세지수를 측정해봤습니다. 궁금스타그램 대세지수 측정법. 하나, 스타가 레드카펫에 도착한다. 둘, 스타 등장 후 십 초간 현장 데시벨을 측정한다. 셋, 데시벨 지수 순위를 매긴다. 간단하죠? 아, 그리고 오늘은 지난 대종상 영화제에서 해결 못해드린 레드카펫에 관한 궁금증도 다 해결해드릴게요.
지금 소음이 몇이야? 지금요? 칠십 점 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타들의 도착과 함께 이 숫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청룡영화상의 엠씨를 맡은 김혜수 씨와 유준상 씨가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자마자 팔십사 점 구로 쭉 올라갔어요.
오늘의 엠씨 김혜수 씨와 유준상 씨가 등장하자 데시벨 지수가 대폭 상승했는데요. 이어 천만 요정 오달수 씨도 별명에 걸맞는 데시벨 지수로 레드카펫 등장을 알렸습니다.
어, 오달수 씨 인기 많으시네. 김혜수 씨하고 유준상 씨를 제쳤어요. 구십을 넘어가서 최초로 지금. 아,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이천십오 년 영화계를 강타한 스타들이 속속 모습을 보였는데요. 스타가 등장할 때마다 현장은 들썩들썩. 그렇게 측정한 스타들의 대세지수.
제가 청룡영화상 레드카펫에서 배우들을 향한 관객들의 환호성 데시벨을 측정해봤는데, 저희는 그냥 누가 더 클까 이런 단, 단순한 생각으로 한번 해봤는데 이게 어, 대단합니다. 이게 대세 측정기, 대세 측정기. 어, 진정한 대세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결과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청룡영화상 최고의 대세 스타는 누구?
아, 진정한 대세, 진정 레알 대세 백칠.
궁금스타그램 확인! 이천십오 최고의 대세 스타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궁금스타그램 측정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칠 위!
심플한 one button 턱시도에 보타이로 멋을 낸 대세남. 이 소리 들리십니까? 이게 바로 대세의 증거!
어, 박서준 대세네. 박서준 씨 대세야. 구십팔 점 칠. 와, 씨.
올해 초 킬미 힐미를 시작으로 영화 뷰티 인사이드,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까지 연타석 홈런을 날린 박서준 씨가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칠 위를 차지하셨고요. 궁금스타그램 측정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육 위는 미생에서 완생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 남자.
네, 떠오르는 신성 변요한 씨 구십구 점 육. 네, 백 점에 영 점 사 점이 모자르셨어요. 너무 또 아직 신인이신데 너무 완벽하면 좀 안 좋다. 영 점 사 점은 노력하시라고, 예, 이렇게 구십구 점 육 점을 주신 것 같아요, 관객분들이.
그럼 여기서 잠깐! 궁금스타그램 그것이 궁금하다 레드카펫 편. 첫 번째 궁금증. 레드카펫을 찾는 스타들이 밴을 돌려 탄다? 아니 이게 진짜일까요? 첫 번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제가 생애 처음으로 밴을 타봤습니다. 그런데
형 이거 문 못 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문 언-, 아, 처음 타가지고 문 못.
아니 이런 건 편집 좀 해줘요. 뭘 이런 것까지 내보내고 그래.
아, 아, 처음 타봐가지고. 아, 창피하네. 형 이거 다시 하-, 다시 하자. 이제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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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이 밴을 정말로 돌려 타나요?
절대 아닙니다.
아, 아닌가요?
네네.
그럼 어떻게?
보통 그때 그 시상식 그 전에 미리 그 렌트카를 예약을 해가지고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렌트카라고 해서 운행을 하십니다.
예.
레드카펫을 찾은 스타들이 밴을 돌려 탄다는 이야기는 사실 무근. 보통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여유 있게 렌트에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레드카펫 밴 돌려타기설 궁금증 해결 완료!
그럼 삼 일이나 오, 오 일 정도 렌트를 하게 된다면 이게 좀 민감할 수도 있겠지만 이 비용이 얼마나?
네네.
예.
저희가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고요.
예.
한 백만 원 이상대?
아, 백만 원 이상 대.
네네.
두 번째 궁금증은 여배우들의 드레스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두툼한 다운 점퍼를 입어도 추운 날씨에 속이 보일랑 말랑한 얇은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에 오르는 여배우들. 안 춥나? 난 한 발자국도 못 걸을 것 같은데. 여배우들, 이 추위를 어떻게 이기는 겁니까?
보통 매니저분들이 코트 걸쳐주시거나 아니면 안 보이는 색깔이 진한 드레스 같은 경우는 네. 이제 롱드레스 입는다 하면은 약간 뭐 허벅지에 뭐 약간 붙이는 핫팩 같은 거를 붙이신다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많이 하시죠.
뭐 레드카펫 하는 동안은 참는 거네요?
아, 그럼요. 예쁘려면 참아야 됩니다. <laughs>
예뻐지려면 참아야 한다는 말씀! 하지만 이 드레스, 얇은 게 문제가 아닙니다. 레드카펫의 꽃이 되기 위한 여배우들의 눈치작전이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신경전은 당연히 있고요. 뭐 배우들뿐만이 아니라 네. 그 담당하는 스타일리스트들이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죠. 보통은 한 달, 아. 한 달에서 한 달 반, 뭐 정말 짧게는 일주일인데, 왜냐하면 그 전에 하지 않으면은 이제 신경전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 미리미리 해놔야지. 네, 안 그러면은 어쨌든 예쁜 옷을 다른 배우한테 뺏길 수 있으니.
치열한 눈치 싸움과 준비 끝에 드디어 레드카펫을 밟게 된 스타들. 아유, 힘들다 힘들어. 그럼 계속해서 궁금스타그램 측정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오 위 스타를 공개합니다. 오 위는 오, 예상 외의 결과인데요. 꽃미남 스타들 사이에서 당당히 순위에 랭크된 남자.
어, 유해진 씨도 요즘 또 예능 프로그램 출연해서 그런지 인기가 꽤 높으시네요. 백이 넘으셨어요.
어촌의 패셔니스타에서 슈트의 정석으로 변신한 참바다 유해진 씨가 처음으로 데시벨 지수 백을 넘기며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오 위에 올랐는데요. 이어 사 위는 잘생김의 끝판왕 이정재 씨가 차지했습니다.
음, 아, 역시 이정재.
이정재 씨의 등장과 동시에 데시벨 지수가 칠십팔 점 이에서 백일 점 사까지 치솟았는데요. 이게 바로 잘생김 장착 이정재 씨의 힘! 데뷔 이십 년을 훌쩍 넘고도 아이돌 스타 못지않은 인기라니, 이정재 씨 좋은 건 같이 나눠야죠. 비결 좀 공유합시다. 네?
저는 별로 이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비결 공유가 시급한 건 이정재 씨뿐만이 아닙니다. 삼 위를 차지한 이 남자의 인기도 만만치 않은데요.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삼 위!
백이 점 삼 나오셨어요. 예.
대세지수 백이 점 삼을 기록한 이민호 씨입니다. 이민호 씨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함성소리가 아주 폭발하더라고요. 이 함성소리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이날 이민호 씨는 인기상을 수상했는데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삼십육 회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대세지수 일 위 후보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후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다. 이천십오 대세 중에 대세, 천만 배우 유아인 씨. 두 번째 후보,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유일한 여배우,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녀, 박보영 씨가 올랐는데요. 궁금스타그램 측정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일 위에 오른 스타는 누구일까요? 궁금하시죠? 일 위 확인하시기 전에 여기서 다시 잠깐 레드카펫 그것이 궁금하다 세 번째, 레드카펫에 오르는 여배우들이 얼굴은 물론 바디 메이크업도 한다며 올려주신 궁금증, 이거 진짜일까요?
그 여배우들이 연말 시상식 때 드레스를 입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노출 부위가 많은데 얼굴 말고도 이 메이크업을 하는 데가 있나요?
네. 어, 당연히 있죠. 얼굴 외에도 뭐 거의 전신에 가깝게 <laughs> 하시고요.
예.
제일 많이 하시는 부분이 쇄골 라인. 쇄골하고 목선, 팔, 다리, 등.
예. 어, 등도요?
예, 뭐, 네.
어.
감춰진 부분, 옷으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 외에는 거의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노출이 있는 드레스를 입기 위해선 바디 메이크업은 필수! 드러나는 팔다리는 물론 가슴과 등까지도 메이크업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을 하는 건가요?
팔이나 다리 같은 경우는 중앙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칠하고 그다음에 이쪽 안 보여지는 부분은 음영을 줘서 최대한 슬림하게 네, 만들고요.
네. 네. 아.
간혹 쇄골이 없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아. 아, 묻혀 계신 분들?
<laughs> 그런, 네.
예.
<laughs> 그런 분들은 만들죠, 쇄골을.
아, 아, 쇄골 그리세요?
어, 정말 쇄골처럼 보여요.
아, 진짜로?
<laughs> 예.
그럼 등은 왜?
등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 예.
등드름 때문에? 등드름 때문에 등드름?
바디나 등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명 받았을 때 예쁘게 약간 미세한 펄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아무래도 드레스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드레스가 많이 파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저 가슴도 좀 노출이 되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혹시 그러면 그 바스트도
네네. 아무래도 볼륨감이 중요하잖아요, 여자분들은.
예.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약간 나올 수 있는 부분은 하이라이트 터치를 해주고 똑같아요.
네.
특히 그런 중요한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살려주죠.
네.
한 달 전부터 드레스 준비하고 오 일 전에는 밴 렌트하고 시상식 당일에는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라니 레드카펫 밟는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이제 일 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죠? 아우, 왜 내가 다 떨리지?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궁금스타그램 측정 청룡영화상 대세지수 일 위의 주인공은 대세지수 백칠 점 일 유아인! 쉴 새 없이 터지는 플래시 세대와 끝을 모르고 높아지는 팬들의 함성. 이게 바로 대세 유아인 씨의 등장과 동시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난 일들인데요. 누가 대세 배우 아니랄까봐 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까지 거머쥔 유아인 씨. 그걸로도 모자라 궁금스타그램 대세지수 일 위까지 차지했는데요. 진정한 대세 유아인 씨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큰 사랑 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그런 기분이에요.
순인의 유일한 여배우 박보영 씨는 유아인이라는 대세의 벽을 넘지 못하고 안타깝게 이 위에 그쳤는데요. 그래도 박보영 씨, 유일한 여배우라는 자부심 잊으시면 안 됩니다. 박보영 씨도 축하드려요. 제삼십육 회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현장에서 확인해본 이천십오 스타 대세지수. 이변 없이 유아인 씨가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언젠간 또다시 찾아올 팬들의 함성으로 알아보는 대세지수. 다음에 일 위를 차지할 스타는 누구일까요? 궁금스타그램에서 확인하세요. Follow follow me!